그 자격으로 따지면 사실은 뭐 둘 다 뭐 이걸 드라마를 우리가 PD를 하는 게 맞는 건지라는 의문은 아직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약간 많은 분들이 좀 뭐랄까 이렇게 좀 우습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아무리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많은 분들이 되게 의아해하시고, 아, 쟤네 약간 무슨 예능을 하는 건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좀 사실 좀 걱정이긴 합니다. 왜냐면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스태프들과 배우분들은 다 정말 드라마를 하듯이 열심히 하시는데 괜히 우리 때문에 좀 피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항상 하고 있고, 그런 것 때문에 일단 현장에서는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제 공동 연출 제의를 받았을 때 정말 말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가장 걱정했던 부분들이 과연 스태프분들이 나를 PD로 인정을 할까, 그런 부분이 제일 걱정이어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결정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고요. 그렇게 되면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 그리고 저 자신도 약간 모니터 앞에서 이렇게 액션 사인을 주는 것이 어색하지 않을까, 그리고 많은 스태프들이나 배우분들이 봤을 때도 좀 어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러한 라준모 PD라는 그러한 예명을 쓰면 조금 더 편해하시지 않을까, 어색하시지 않을까, 덜 어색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서 그 이름을 붙여봤고요.
뭐 저희한테는 뭐 하나의 그 매뉴얼이자 저희가 좀 기댈 수 있는 또 현장에서의 또 연기 선생님의 역할이 가장 크죠. 예. 그리고 뭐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유호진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에서 그 모니터 두 개를 보시면서 기술적인 부분들을 책임을 지시고, 그리고 우리 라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촬영하고 있으면 카메라 앞에서 저희한테 direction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저희 라 감독님이 이렇게 카메라 옆에서 direction 주시는 거 보고 좀 감동을 했어요. 하루에 한 2시간, 3시간밖에 못 주무시는데도 카메라 옆에서 배우들의 딕션을 다 이렇게 봐주시고 연기를 봐주시는 모습에 너무 감동해서 나도 저런 연기자가 돼야겠고 저런 감독님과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제 밤에 알고 봤더니 모니터가 신호가 들어왔다 나왔다 해서 답답해서 카메라 앞에 <laughs> 계시더라고요.
미담입니까? 지금 미담? 네, 미담. 예. 감동이 시작. 야, 그래요? 네.
괜히 한 달 동안 헤드폰 소리가 안 나와서 그래서 괜히 감동을 했다가 약간 예, 뭐 기술적인 문제.
소리가 나네. 네.
예.
일단 두 분 모두 예능감이 엄청 뛰어나시고 그렇기 때문에 웃음 포인트가 무엇인지 어떻게 재밌게 잘 살리는지를 너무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유호진 PD님께서는 이거를 이렇게 좀 하면 어떨까?
네.
아, 근데 이게 좀 어려운가? 그러면 아, 그렇구나 하시는데 이제 라준모 PD님께서는 너무 훌륭한 연기자시기 때문에 막 <laughs> 피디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제가 소화를 못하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잖아. 하면 되게 너무 재밌는데 이제 저는 이제 그거를 <laughs> 따라가기엔 너무 부족하고.
아, 그래요?
예, 그렇지만 어떤 배우의 입장을 너무 잘 이해해 주시기 때문에 정말 그 매 촬영 시간들이 다 되게 저한테 너무 큰 도움이 되고 정말 금쪽 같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 네. 근데 그래요.
정말 역대급 호감 감독님 두 분의 작품이잖아요, 그죠? 진짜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분들이 아주 달콤한 케이크를 만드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기분 좋게 지금 이렇게 두 감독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서 봐주시면.
너 여자친구 없지?
네.
없을 것 같아.
아, 왜 형수님 음식 잘한다 그랬잖아요.
오글거리 약간 그래도 뭐 감독님.
얘 때문에 더 부담이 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두 감독님만 믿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부족한 점이 있다면 두 감독님께 채찍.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저 머리 근데 잠깐 궁금해서인데 저 무스예요? 90년대 무스 발랐거든요.
아이, 제.
젤? 아, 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희 드라마의 어떤 차별화된 부분은 일단 저는 태어나서 라즈모 PD님처럼 잘생긴 감독님을 <laughs> 본 적이 없어요.
에이. 유호진 PD 뭐가 됩니까 옆에서 그러면은? 예? 아, 뭐가 되는 거예요 유호진 선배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아, 얼굴도 이렇게 생기셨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현장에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쉬고 계시고 그래도 헤드폰을 쓰고 계시는데 막 화보 찍는 것처럼 무슨
유호진 PD 헤드폰 썼을 때는요? 유호진 PD 헤드폰 썼을 때는요? 아까 뭐 기묘하다 막
열정이 느껴지죠.
듣기 평가하는 것 같아요.
이러더니
듣기 평가. 네.
저 귀가 따뜻하시겠구나. <laughs> 새벽에 촬영하는데 추우실 텐데.
혹한기. 네, 혹한기예요.
<laughs>
일단 한 주 동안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날려드릴 수 있는 작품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 한 방 있네요, 진짜 이분들. 아, 재밌네요. 네.
많이 시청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최고의 한방 화이팅! 네, 다시 한번. 네, 최고의 한방 화이팅!